담향이 배에 기름 튀면 꿀잼일 듯. 미친.
어, 잠깐만.
뭐야.
오늘의 컨텐츠!
오늘의 컨텐츠!
금이는 간만이 아닌가? 저번에 리폼, 리폼전 금이가 왔었지. 그리고 리지 시절보다 더 빠진 담향이가 왔습니다. 압구정에서 번호 따였다는데. 아.
와, 번호 따였어?
얘 압구, 아, 그 압구정이 압.
요즘 나가면 따여요. 진짜로.
여튼 아, 뭐 그건.
야, 미안해! 안 따요, 안 따요, 안 따입니다.
아, 오케이.
나
아, 오케이,
예, 됐죠?
스물한 살
오케이.
예.
이후로 전화번호
오케이, 오케이.
예, 안 따여요.
따여본 적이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 어?
부럽지? 부러워서 그렇지? 오빠 여자친구 있어?
너도 없잖아.
어, 너도, 너도 지금 남친 없잖아.
<laughs> 여기 다 솔로야.
오늘 이것저것 재료 준비했는데요. 사실 원래 처음에는 다이어트 요리를 준비하려고 그러다가 재료를 사다 보니까 겁나 신나는 거예요.
예.
그래갖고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어 얘네들 데리고 룰렛을 돌려갖고 랜덤 재료로 요리를 만들면 되게 재밌겠다. 일반 요리야.
아니, 오늘 맛있는 거 진짜 풀떼기 존나 많고 이게 뭐야.
<laughs>
아, 짜증나.
그래서
옛날에는 막 기름진 거 살찌는 거 막 이런 거였잖아.
기름진 거, 살찌는 거, 맛있는 거 다 있구만 지금.
나 지금 좀 충격적인 걸 하나 봤는데, 담향아, 여기 오리 발이 있어.
아, 아, 싫어!
나
어, 너 나는
여러분,
살면서 오리 발이라는 재료를 처음 봤어.
싫어. 아, 나 닭발도 못 먹어. 잠깐만, 나 닭발도 못 먹는데 오리발을 어떻게 먹어?
왜 못 먹어? 징그러워서 못 먹어?
아, 방송이야.
견딜 수 있어. 징그러워서 못 먹는 것 정도는 할 수 있어.
이런 거 있고요.
이 언니 눈깔이 갔는데요? 이 유튜브에 미친 거 아니야? 언니, 유튜브 그만둬.
그리고 돼지 귀, 명태 고니가 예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명태 고니도 하나 준비를.
명태고니가 뭐예요?
명태 정자요.
예? 어. 아니, 맛있는 거 먹자 그랬잖아, 나한테.
했습니다. 맛있는 건 맞아.
맛있는 거 먹자며.
나한테 맛있는 거.
약간 도, 도라지라 그래야 되나?
다섯 개, 아스파라거스
도라지랑 더덕이랑 비슷한 식감
더덕
다섯
아니야?
다섯 개, 아스파라거스 다섯 개.
그래? 그럼 나 더덕 왜 이렇게 많아?
이게 아스파라거스 다.
너가 더덕 싫어한다고 엄청 말해서 그런가 봐.
그렇.
배추랑 팽이버섯 넣어주세요.
저 고, 곤약 싫어!
배추 팽이버섯!
아!
배추 팽이버섯!
곤약 시자 시자! 웃는 건 오케이야. 들어가는 건 재밌는데 진짜 개똥 똥 음식이.
배추랑 팽이버섯 스물다섯 개씩 주세요. 와! 누군지 알 것 같아! 우리 방 사람이야!
제로도 쳐, 제로도
아니야, 아니야. 그거 싫어하는 분이야.
좋아하실 거야.
아니야, 싫어해, 싫어해, 담향. 아니야, 우리 애들 그런 거 싫어해, 담향아.
바로 리액션 써드릴게. 리액션 써드릴게. 아, 왜?
여러분 끝났어요. 저희가 일단 지금 이걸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
차돌박이 오십 개? 도전!
스탑.
와, 나쁘다.
아, 뭐가 나쁘지 않아!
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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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스탑.
쑥갓이면 괜찮아. 이거는 익히면은 맛이 별로 안 나.
야. 야.
아, 뭔 쑥갓이야!
삼키면 돼, 삼키면 돼.
이게 향이 얼마나 강한지.
아, 이거 안 씹어도 돼.
뭐야?
삼킬 수 있어, 그냥.
그럼 오리발도 안 씻고 삼켜, 이 자식아.
그 저 뼈가 있잖아요. <laughs> 저 삼키면 뒤져, 언니. 어?
<laughs> 도전!
일로 와.
눈 딱 감고 삼키면 돼.
나한테 쑥갓, 쑥갓 개 지랄해놓고 뭐 더덕?
아, 야, 맛도 안 나. 딱 감고 삼키면 맛도 안 나, 진짜.
더덕? 더덕? 더덕?
협태 한번 열어보자, 우리.
아, 진짜 협태 한 번만 열자.
협태, 협태 한번 열어보자.
어.
돌려, 돌려. 도전!
도전!
보자.
더덕 한 번 더 뽑아봐.
이거 한 번에 안 멈춰.
더덕인데?
이런! 나 간다.
아니, 나 근데, 어?
빠이. 아, 나 근데 있잖아. 나 집에 가스불 켜놓고 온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나 불만, 불만 끄고 올게. 아, 진짜로. 끄고 올게.
돈이, 난 돈이, 돈이
우리 아,
어?
맛있겠다.
미안합니다.
왜 잠깐.
나는
오리발 이요.
얘들아, 돈이, 뭐야?
어, 할리야, 배고프다고?
<laughs> 할리 강아지 좀.
아, 아, 엄마 밥 안 줬어?
강아지가, 강아지가 전화를 어떻게,
아, 엄마 밥 주러 갈게. 아, 나, 나 할리가 밥 달라 그래가지고. 아니, 아, 진짜, 아, 할리 바닥에 똥
강아지가 전화를 어떻게 하냐고.
야.
쌌어?
할리 개똑똑해, 뭐야.
알았어. 아, 이거 오리발 먹어야 되잖아.
야, 근데 우리말 안 먹을 수 있어. 지금 차돌박이 새우도 엄청 많아.
도전!
나 봐야 되는데.
어, 크래미!
나 이거 어떻게 저게 걸려?
오, 크래미가 걸려?
야! 야, 너 진짜 대박이다.
야, 크래미는 많이 센데, 와.
아, 됐어. 오리발 한번 뽑아볼게. 간다, 오리발 도전!
어, 오,
어! <laughs> 아니, 이게 어떻게, 아니, 이게 어떻게.
야, 새우도 완전 끝에 걸쳤네? 잠깐만, 리롤권.
뭐 취소하실 건데요?
야, 리.
가요, 오리발, 구조!
아, 정말.
이십사만 원
와.
우리 오늘 이거 먹을 건데 어쩌죠?
버리셨네요. 축하드려요.
근데 생각보다 더덕 튀기거나 열을 가하잖아. 그럼 달달해.
어! 이거 보니까 생각났어요. 더덕이 이렇게 생겼다.
무슨 말이야?
어? 아니, 나 맨날 더덕이 대체 뭐지? 나 이거 먹어본 적이 있었나? 계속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거 잘라놓은 모양 보니까 생각났어. 이거 갈색깔로
아.
어차피 사 먹는 건.
졸인 거. 이러고 있어.
약간 그거 아니에요? 키위가 갈색깔인 거 보고 어?
<laughs>
이게 왜 키위야? 키위는 초록색 아니에요? 이거 아니야? 빨간 사과 보고 사과가 왜 빨간색이지?
그러니까
뭐지?
하얀색 아니에요?
하얀색 아닌가?
약간 기름으로 얘를 수분을 빼주면서 한번 열을 가해주는 거야. 중식은 단시간에 빠르게 먹잖아. 그래서 재료에 열이 미리 가 있으면 좋아.
어, 좋은 냄새.
거지.
와!
자, 일단 금이 언니가 제일 먹기 싫어했던 쑥갓부터.
아니, 맛, 맛살부터 먹어보고 쑥갓 먹어도 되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일단 쑥갓부터 먹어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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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에이.
어때?
어, 맛있어.
어때?
뭐야?
괜찮아?
개, 개 맛있어, 뭐야?
맛있어? 맛있어?
뭐야? 너무 맛있네.
자, 금이 어린이의 쑥갓 편식 해결!
어! 겁나 맛있는데? 쑥갓?
맛있어?
어.
그거 맛있다 했잖아.
그러면 이쁘게 좀 집어봐.
나 어, 그,
됐어. 그냥 먹어, 그냥 먹어, 그냥 먹어. 그냥 먹으라고! <laughs>
음, 맛있어. 나 쑥갓 싫어하는데. 쑥갓 엄청 맛있어. 뭐야? 나 쑥갓 좋아하네.
야, 근데 다음 게 더 맛있어. 왜냐면 다음 거 고기잖아.
난 너 더덕부터 먹일 거야. 너가 나에게 쑥갓을 먼저 먹인 것처럼.
아, 근데 맛있었잖아.
그러니까 너도 먹!
자, 이런 식으로 기름 한번 내주고, 이건 살짝
그거 양념.
조금만 넣고.
아, 나 더덕 진짜 못 먹어. 어떡해. 나 저.
원앙 어린이 비행기 아 비행기 갑니다.
달다, 엄청.
아
아우, 쉣!
착륙 착륙. 씹을 줄 모르는 것 같은데 씹어 씹을 줄 <laughs> 씹 씹어줄게.
우와,
<laughs> 내가 해- 내가 도와줄게.
우와. 안녕히 가세요.
끼지 마. 그 정도 아니야.
맛은 안 나. 나무 껍질 씹는 것 같아. 기분이 안 좋아.
못 먹을 정도 그런 게 아니라 맛있는데 더덕향이 없진 않아요.
응. 진짜.
더덕을 진짜 싫어하는데 더덕향이 거의 안 나요.
보고 힘들지.
응.
그런 느낌으로 해줄 수도 있지. 금이 든 아니면 뭐 다른 사람이든 랜덤 재료 디펜스.
아니, 아스파라거스 많이 먹어봤어.
아, 진짜?
그러니까 많이 먹어보고 비싼 음식점에서도 먹어보고 그래서 다 뱉고 그래서 아, 오늘도 아스 너무 맛있어.
네.
너무 맛있어.
새우나 튀겨줄까? 새우나 튀겨줄까? 어떡할래?
뱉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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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뱉어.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.
아, 뜨거워.
괜찮아? 입천장 다 까지 않았어?
까진 것 같아요. 아.
좀 천천히 물어. 불어 먹어, 불어 먹어.
밖에 가, 바, 밖에 가서 먹자, 밖에 가서.
아, 저, 그럼 저쪽에서 먹, 먹기가 힘들어.
아, 그래?
아, 너 다리 아파서?
아니. 화장실 어디 있지?
화장실. 알겠지.
깐쇼 시우를 먹어보겠습니다.
식이몸만 먹고 빨리.
말을 해.
너무 맛있다.
이런 남자 만나고 싶어요. 매콤하고 따뜻하고 굵고 이런
안 먹어.
헛소리 더 하기 전에 엔딩 멘트 합시다.
이런
저희는 여기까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엉방.
깡바. 아, 담바 해야지.
반말.
뿅! 다음 영상은 이거 어때? 안 봐! 그래. 그럼 이건? 이것도 싫어? 그럼 보지 마세요. 이씨.